조경태 후보 지지선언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사을 주민 여러분, 그리고 국민의힘 당원 여러분, 국민의힘 부산 사을 당원협의회 조금세 상임고문입니다. 오늘 저희는 다가오는 사월 십일 총선에서 국민의힘 부산 사을 조경태 후보의 당선에 힘을 모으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조경태 후보는 지난 이십 년 동안 사하구 주민 여러분들과 함께 부산의 변방이든 사하구의 발전과 땀 흘려 일하는 사람이 잘 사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왔습니다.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하던 부산 지하철 다대선 연장을 실현했고 죽어가던 다대포 해수욕장을 부활시켰습니다. 지하 차, 차도와 도로가 뚫리고 수영장과 공원이 들어섰습니다. 사하 주민분들의 염원이 조경태 후보의 열정과 노력이 만나 사하 발전의 기적으로 실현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가야 할 길이 많이 남았습니다. 이제부터 더 큰 걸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조경태 후보는 장림, 구평, 감천 자갈치를 잇는 도시철도 감천선 건설, 부산 제이 벡스코 유치, 가덕 신공항에서 다대포 간 해저터널 건설 등 사업을 획기적으로 발전시킬 수 있는 굵직한 계획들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 사회에 필요한 것은 정치 신인의 실험 정신이 아니라 사업 발전의 추진력을 두 배, 세 배 높일 수 있는 큰 힘이 필요합니다. 저희 국민의힘 부산 사을 주요 당직자와 현직 의원들은 조경태 후보가 바로 이러한 육선의 강력한 힘을 가진 인재라고 감히 확신합니다. 드린 말씀은 많지만 여기서 줄이고 사하구 구의회 최창섭 의장님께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